어, 여기 있어요, 사람. 뭐야, 사라졌네.
없잖아.
언제 사라졌지?
오, 있다 그랬는데. 그렇지.
예. 어딜 잘 가고, 어? 안 가고, 이제 잘 가고, 어, 안 돼.
그렇지.
우리도 잘 가고. 어우, 아파. 어우, 아파.
뭐야, 힐러가 없, 힐러 없는 판.
그래, 상대도 없고 우리도 없어. 적자 생존 해야 돼. 아, 그럼 내가 bottom을 가야 되나?
아, 뭐해.
<laughs> 렉 맞지? 어? Bottom 안 밀어? 내가 다 밀어버려야겠다. Oh my god. 그래? <laughs> 어, 너 그건 무리야. 그래도 솔직하시네.
그렇지, 다시.
오케이. 운용 증가하고. 살짝 위험한데 이거.
와, 씨, 저걸 피하네.
오케이. 끌어들여. 오케이. 오케이.
캬.
이거지. 어, 아, 구성 먹어버렸네. 아, 못 먹게 하려고 막아줘.
어어, 발라다.
빼, 빼. 얍! 됐어, 됐어.
으아.
못하겠어. 아야, 아야, 아야.
아우, 아깝다.
나 지금 뭐 스프는 내고.
어, 내겠는데, 이거.
내고 있는 거 아니야?
가서 견제함? 안 냈어.
어, 갈게. 내가 따라갈게. 아,
어우, 까비, 빠르네. 어, 뭐, 너 그러다가 <laughs> 죽어, 엄마.
<laughs>
너 열 개나 내, 빨리.
예.
오케이, 나지원 죽였는데.
아!
나,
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스물네 개 살았어.
아야, 그때 다시 주워가지고.
아, 음, 맞네.
메이가 주워버렸어.
이제 메이 죽을 차례네.
메이 죽여야 되고. 아, bottom 누가 안 가냐? 아, 까비. 어, 여기 메이 있다.
밑에 있어, 밑에. 어.
어, 밑에 메이 있다. 오케이, 냈고. 어, 메키, 메이도 냈나 보다. 아이, 까비.
우리 팀에 누더기가 있었어?
응, 있었어.
끄는 거 지금 봤다.
어어어.
끌었어, 끌었어.
오케이.
나이스.
왔어, 왔어, 왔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그렇지.
예.
아, 아파, 아파.
와우.
아, 아파. 아, 아파. 집 갔다 와야지. 빨빨빨빨빨빨. 오케이, 됐다.
도망가, 도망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좋았고.
오, 뭐야.
바로 죽여. 오케이.
나 발라, <laughs> 발라 누르고 있었는데.
<laughs> 좋았어. 역시 히오스 페이커.
아, 히오스 할 걸. 아, 롤 할 걸.
오.
<laughs> 히오스 할까?
<laughs> 곧 죽어도 나는 히오스를 하겠다.
히오스. 저렇게 히오스를 좋아하는데.
어, 가리.
뭐야?
뭐지?
어디냐? 뻥뻥 빠바바바방 뻥 뻥
그렇지.
와우.
뻥. 난 탑감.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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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미니언 좋고, 바로 바트.
오케이. 와. 오케이. 괜-, 괜찮아요. 보석 상대 한 열 개인가 못 먹게 해서. 이득. 저 미드 갑니다. Bottom 용병 먹은 거 밀고 있고.
그렇지.
오케이.
바텀, 바텀 밀면 되겠다.
좋았고요. 이거지. 음, 밀면 됐듯.
안납.
아이고, 아파.
오케이. 아, 죽었네. 끌어. 오케이. 와.
그렇지.
<laughs> 이거. 오케이, bottom 밀었고.
야, 나지보 갇혔다.
나지보 왜 저기로 왜 갔냐? <laughs> 하스티비? 호스티비? 잘 가라. 오케이. 딱 밀어버리고.
아, 아프다. 오, <laughs> 이리다.
뽕, 뽕. 어, 도망 잘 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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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어?
오,
이걸 끌어? 오케이, 밀었고. 아, 까비.
구더기 그게 없네? 피가 없네?
히오스.
먹어도 되려나?
뭘 먹어? 아, <laughs> 어? 안 들킬라나?
먹어도 되잖아. 나지보 바텀이 있고.
가보자. 나, 이다나 도와줘라. 너 이거 잘 잡잖아.
내 지금 미드에 용병 먹고 있네, 애들.
좋네.
의심도 없어.
오케이. 좋아서 쭉 밀고. 자, 어, bottom까지 먹긴 했네. 그래도 두 명 먹고. 어, bottom에 두 명. 가봅시다. 한 명쯤은 여기로 올 듯. 아, 나지보는 이 악물고 그냥 밀겠다.
어, 발라 개 아파.
어, 우리가 막아줄게. 안돼, 안돼. 저 구슬, 아까운 구슬. 아까, 아, 그 구슬, 아까운 보석. 어, 까지 마. 아, 야, 안 되네. 나가. 좀 회복하고 와야겠다. 형님도 집 한번 가시죠. 만하고.
음. 음.
오케이, top 밀었고 그래도. 너무 회복한 거 아니야? 어.
형님 조심해요. 어, 와, 다 죽였어.
예.
아, 아, 아.
<laughs> 어, 형님 이거 미니언한테 맞고 있어요.
형님, 용병들, 용병들.
미니언한테 맞고 있어요.
무자비.
어, 아파라. 개 아팠네.
내가
와, <laughs> 피 완전 완전 없으시네.
내가 도와주지.
도망 개잘 가. 뭐 라인만 밀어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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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어어 어어 어어 잠깐만.
너, 너 도망가. 어?
안돼 안돼 안돼.
오돌!
대기.
집에 한번 갔다 올게.
네.
잠시만. 누더가, 누더가, 내가 도와줄게.
누더가 아 누더기 죽이고 있 죽이고 있 도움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도와줄게.
누더가.
조금. 어, 독댐 개무서워.
야, 난 여기까지.
못해 못해. 누더기 버려. <laughs> 누더기 버려.
<laughs>
저랬는데 누더기가 네 집, 집 가는 아르타니스를 끌었으면 진짜.
<laughs> 일 번. 그러니까.
<laughs> 진짜 그럼 레전드인데. <laughs>
이 새끼 여기 있어요.
이 새끼 여기 있어요. <laughs> 그럼 같이 죽는 거잖아.
그 아가씨가 여기 있다니까.
<laughs> 내가 혼자 갈 줄 알았어?
아줌마 망치 같은 거 있어요?
<laughs> 개 무서워. 와, 함께 함께 집안에 있는 거 봐. 기다리고 있는 거 봐. <laughs> 얼음! <laughs> 얼음 하니까 <laughs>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봐. 개 무서워.
얼음. 인디 게임을 해봤다고요.
야.
게임을 안다니까.
어어어어어 아니.
어, 뭐야? 죽었어.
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어, 오더라 저거 빨리 부숴. 아!
오케이. 왜요? <laughs> 뭘, 뭘 부셔요, 저?
아니 아니야. 잘했어. 너가 최고야.
아, 보석, 혹시 보석 떨어졌었군요.
어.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어차피 끝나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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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딘 발진.
장남일세.
<laughs> 장난일세. <laughs> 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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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
어, 누더가
아, 누더가 잘 가. 난 간다. 아, 자식들.
근데 생각보다 쉽게 밀리진 않네.
그러게요. 애들 은근 막네. 살짝 포기할 법도 했는데.
나, 나지보 때문에 그래, 나지보.
아, 나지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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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위험해.
아, 그냥 경험치만 먹고 빠졌어.
아,
뚜,
아, 마인 너무 재밌어.
심심한데 집 갔다 오자.
<laughs>
새끼들은 땅을 칠 만한 소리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진짜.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우리 한타 해야 되지 않아?
어, 아마 곧이요? 어, 왔다 왔다.
얼음!
얼음. 안돼 안돼 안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도 죽었어.
아! 나 죽어.
어, 죽였고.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와, 이게 마인이구나.
와, 그러게.
와, 그냥 그냥 녹임.
왜 맞고만 있는 거야?
위, 위,
이, 오, 조심 조심.
어어.
이, 와, 피 다는 거 봐.
위, 위.
잉, 이, 삐리리리 삐리리리. 와, 개무서워. <laughs> 그냥 크툴루이. 만나면 <laughs> 만나면 뭐지 저 우주 별빛 같은 건? <laughs> 갑자기 빛이 나더니 퓨중. 개무서워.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이야.
음, 진짜 공포네요.
음.
이, 이, 어, 어서 오고.
메이 궁 쓰려고?
소용없어.
야, 잠만. 아, 속도무체굴 당하냐.
아, 잠깐만.
어?
부붕.
뺏, 뺏겼는데요?
부붕. 뺏겼어. 그 메이가 와서
하지만 마인이 있잖아.
어, 따고야. 넌 거기까지인가 보다.
<laughs> 어떻게든 어떻게든 살라고 했거늘. 아, 이 녀석들 진짜 끝까지 버티네 이거. 니들이 그러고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리, 리단 어디 가냐?
이단이 죽었어. 안으로 깊이 들어가던.
어머.
빼야겠다 빼야겠다.
야, 이러다 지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럴 수도 있어. 히오스는 역전이 돼.
이 새끼가 미쳤나? 어, 미안해.
어.
야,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
아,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를 죽여야 돼, 레이너.
어이, 워돌이.
어, 레이너가 좀 빡세긴 하다.
레이너가 실세야, 지금.
어, 안돼 안돼.
야, 안 돼, 안 돼.
이대로 끝낼 순 없어.
누더기 나온다.
오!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오케이! 아, 아, 아파도, 아파도.
아, 안되나? 아, 가슴 아파도 나 이래도 울어요.
레이너, 레이너, 탑, 레이너, 탑.
아우, 어, 누더기 어디까지 가?
용병
어, 가네 가네. 잘했어 잘했어. 어, 뭐야, 일, 이 단 왜 가다 말아?
그러게. 아, 시야가 그 가려졌나?
어, 다리가 멀어졌. 아, 아, 집 좀 갔다. 이거 보석 한 번만 내면 이겨.
그러니까.
<laughs> 어, 보석 보석 먹어 보석 먹어.
멈춰, 용병. 여기 있다, 이 새끼.
이겨.
야, 얘 왜 이렇게 아프냐, 근데.
죽였어 죽였어.
갑니다. 가요.
오케이.
아, 아파. 아, 아파. 나 집 가야겠어.
보성내 보석. 보석 내면 이긴다니까.
보석. 아, 보석. 어, 야, 야, 프로비스, 프로비스.
보석 내면 이긴다니까.
아, 프로비스 개웃겨.
워치아웃 워치아웃.
나는 집 좀 다닐게, 새끼야.
<laughs> 일꾼 일꾼 딱따구리 새끼가 일꾼 딱따구리 새끼.
나는 너의,
야야야 야 여기 있는 거 맞아? 아, 내가 내가 막아줄게. 어, 어 올라온다.
어, 발라온다.
빼빼 빼빼. 오, 오, 오. 그만 막아 이 새끼들아. 이제 끝내자.
너희가 졌어.
야, 야, 뭐,
어, 저희가 졌다고.
이거 밀리나? 안 밀릴 것 같은데.
아, 빡세게
쟤네 너무 모여있는데? 아유, 빼자, 빼자.
빼자 빼자. 후퇴. 형님 빼세요 빼세요. 메이 오면 답 없어.
<laughs>
야, 이거 누더기 기다려.
빡센데.
이거 누더기, 누.
어, 누더기 올 거야. 우리 가고 있으면 올.
뭐, 어디서 기다리자. 어, 아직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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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차근. 아, 아 형님! <laughs> 비켰잖아요.
상관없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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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형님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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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어!
제가 막을게. 제가 몸으로 할게. 제가 몸으로 할게.
아, 나 어디로 도망가? 나 어디로 도망가?
아, <laughs> 아, 죽으셨네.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아, 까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 누더기 때리라고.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laughs> 왜 이렇게 안 부서지냐, 이거.
으,
삼십 초, 애들 삼십 초야. 할만해. 라인 좀 밀고.
부셔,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우, 좀 밀어줘라. 어, 됐다, 됐다. 잉, 칙칙칙. 잉, 칙칙.
이,
잉, 칙칙. <laughs> 장남일세.
어.
<laughs> 오케이.
<laughs>
이, 아, 죽어라.
<laughs>
죽어.
어.
<laughs> 예스.
와우, 미미.
와, 진짜. 그렇네. 어우, 개 힘들었어.